당신의 아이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더 이상 교육이 불가능합니다.
이 문장은 학교에서 어머니에게 보낸 공식 편지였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토머스 에디슨. 그는 학습에 집중하지 못했고 질문이 너무 많았고 선생님의 수업을 방해한다고 판단되었습니다. 결국 학교는 이렇게 통보합니다.
퇴학입니다.
에디슨은 7살 그날 어머니에게 봉투 하나를 내밉니다.
엄마, 이건 선생님이 꼭 읽어보래요.
어머니 낸시는 편지를 펼치고 잠시 침묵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바라보며 거짓말을 합니다.
에디슨 선생님이 그러시네. 넌 너무 똑똑해서 학교에선 가르칠 수 없대. 그래서 이제부터는 엄마가 너를 가르쳐야 한대.
아이를 바꾼 건 교육이 아니라 믿음이었다. 그날부터 어머니는 에디슨을 직접 가르칩니다. 매일 책을 읽고 자연 속에서 질문을 함께 고민하고 실험도 도와줍니다. 아이의 실수에 화를 낸 적이 없습니다. 물건을 망가뜨려도 불을 내도 낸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엔 실패했지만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세월이 흘러 그 문제아였던 아이는 전구, 축음기, 영화 카메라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발명 특허만 무려 1093개. 그 이름은 토머스 에디슨. 인류의 생활을 바꾼 천재 발명가. 그 모든 시작은 어머니가 읽어준 거짓 편지 한 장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에디슨은 유품을 정리하다 오래된 편지 한 장을 발견합니다. 그날 자신이 어머니에게 건넸던 그 편지. 에디슨은 손을 떨며 편지를 읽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의 아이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더 이상 교육이 불가능하니 다시는 보내지 마십시오. 그는 그제야 어머니가 했던 거짓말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의 일기장에 남은 한 문장. 나는 위대한 사람이 아니었다. 단지 위대한 어머니가 있었을 뿐이다. 토머스 에디슨. 단 한 사람의 믿음이 인생을 바꿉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교육 이론과 학습법이 있지만 때로는 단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믿음이 그 어떤 가르침보다 더 강력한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주고 있나요? 혹은 당신에게 그런 존재였던 사람이 있나요? 오늘도 질문이 많고 실수가 많고 엉뚱한 누군가가 있다면 그 아이에게 말해주세요. 넌 특별해. 지금은 조금 다를 뿐이야. 성공을 위한 에디슨의 명언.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못난 변명은 시간이 없어서라는 말이다. 1. 우리의 최대의 약점은 포기다. 성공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언제든지 한 번 더 시도해보는 것이다.
2. 어떤 것이 당신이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쓸모없다는 뜻은 아니다. 3. 노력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4. 당신이 하는 일이 당신이 무엇인지 보여줄 것이다. 5. 가치 있는 일을 성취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요소는 근면함, 끈기, 상식이다. 6. 나는 평생 하루도 일해본 적이 없다. 모두 재미있었기 때문이다. 7. 아이디어를 개발하는 거의 모든 사람은 불가능해 보이는 지점까지 그것을 실행하고 나서는 낙담한다. 그곳은 낙심할 곳이 아니다. 8. 인생의 많은 실패자는 포기했을 때 그들이 성공에 얼마나 가까웠는지 깨닫지 못했다. 9. 분명 더 잘할 방법이 있다. 찾아보라. 10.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에 있다. 11. 나는 마지막 사람이 멈춘 곳에서 시작한다. 12. 훌륭한 아이디어는 근육에서 나온다.